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쓰리의 유여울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축소됐던 등교가 확대되면서 키즈 브랜드들이 때 아닌 개학 효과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패션 업계에 따르면 주요 키즈 브랜드의 매출이 지난달 이후 급증하고 있는데요. 추워진 날씨로 단가가 높은 겨울 패션 아이템을 찾는 이들이 늘면서 매출이 크게 늘어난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성인 제품의 미니미 디자인이 인기를 끌면서 단독 아동복 브랜드보다 성인 브랜드와 함께 출시되는 스포츠 아웃도어의 키즈 브랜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휠라키즈는 최근 아동용 보아 플리스 아이템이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휠라키즈는 이달 들어 이 주 동안 직전 이 주 대비 십 퍼센트 가까이 판매량이 증가했습니다. 엔비에이 키즈도 이번 겨울 주력 상품인 인앤아웃 리버시블 플리스 점퍼가 출시 한 달 만에 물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소진됐는데요. 활동성과 편안함까지 갖춘 숨숨 맨투맨과 후드 플리스 베스트는 매진돼 다음 달 재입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블랙야크 키즈는 시월 매출이 전년 동월 대비 오십 퍼센트 확대됐습니다. 플리스 제품군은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의 다양한 스타일, 다섯 배 많은 초기 물량을 준비했지만 롱플리스 자켓 등 기본 기장 아이템이 모두 구십 퍼센트가 넘는 판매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무봉제 공법을 적용한 경량 다운 재킷과 베스트 제품, 폴리스판 소재를 사용한 상하이 세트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달 들어서는 헤비 다운 재킷 제품도 평균 판매율이 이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치열한 커피 전쟁 속에 국내 식음료 업계가 고급화로 경쟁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관세청에 따르면 국내 커피 수입량은 꾸준히 느는 추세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오만 팔천삼백팔십오 톤에서 지난해 십육만 칠천육백오십삼 톤으로 오 점 구 퍼센트 늘었고 올해는 시월 중순까지 십사만 칠천칠백십구 톤을 들여왔습니다. 커피 수입량은 이천십오 년 이후 해마다 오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은 최근 토종 효모와 유산균을 활용한 무산소 발효커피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커피 가공 과정에 와인 발효 방식을 적용, 생두를 산소가 차단된 공간에서 장시간 발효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산미가 강한 기존 발효커피와 달리 고소하고 달콤한 맛으로 서울 한남동 패션파이브 테라스와 파리 바게트 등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원산지별로 스페셜티 커피를 제공하는 리저브 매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이대 R점, 더 양평 디티알점, 스타필드 안성 R점 등 세 곳이 추가됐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 리저브 매장을 처음 선보인 이후 현재 예순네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롯데 네슬레 코리아도 프리미엄 커피 브랜드를 통합해 네스카페 로스터스 초이스로 대대적인 리뉴얼을 단행했습니다. 리뉴얼 컨셉트는 로스터의 선택인데요. 글로벌 커피 전문가가 최고의 원두를 선별해 완벽하게 로스팅한 커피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동서식품도 카누를 통한 고급화에 나섰습니다. 최근에는 맥심 카누 돌체라떼와 민트 초코라떼 이 종을 출시하며 기존 티라미수 라떼, 카누 바닐라 라떼 등을 포함해 총 팔 종의 라떼 제품을 갖추게 됐는데요. 돌체라떼의 경우 에티오피아산 원두를 백 퍼센트 사용해 미디엄 로스팅한 후 연유 파우더와 라떼 크리머를 적절한 비율로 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민트 초코라떼는 기존 인스턴트 원두커피 시장에 없던 새로운 맛을 구현해냈습니다. 이처럼 고급화된 커피의 증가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홈카페 열풍이 불면서 한 잔을 마시더라도 더 맛있고 특별한 제품을 찾고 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샐러드 시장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가운데 편의점에서 샐러드를 찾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시월 샐러드 카테고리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샐러드 시장의 비주류로 여겨졌던 남성과 장년층의 소비 증가가 성장의 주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올해 남성과 장년층의 샐러드 매출 신장률은 각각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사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오십 대 이상의 샐러드 매출 비중은 지난해 십구 점 사 퍼센트에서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고, 남성 매출 비중은 이천십팔 년 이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올해는 사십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섰습니다.
세븐일레븐은 이 같은 트렌드에 발맞춰 감동란과 콜라보한 샐러드 상품을 새롭게 출시하며 저변을 넓히고 있는데요. 세븐일레븐 관계자는 고객들이 샐러드 선택지를 넓힐 수 있도록 가성비와 품질을 높인 샐러드 상품을 지속적으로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